안녕하세요. 민이맘의다육산책입니다. 와, 매미 소리가 우렁찬 거 보니까는 뭐 더 여름은 여름입니다. 그죠? 매미가 울음소리가 안 들리더니 지금 한 어제 그제부터 엄청나게 우렁차게 매미가 옵니다. 어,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보이고 마침 대체적으로 괜찮다고 맨날 말씀드리네. 아유, 괜찮아요. 이 정도면. 하고 이 정도면 잘 견디고 있다 싶을 정도로 잘 버티기 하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해가 지나갑니다. 벌써 여기는 지나가는 자리에 해가 지나가는데, 와, 비욘세 무지개 금이 엄청 힘들어 해요. 물도 거의 이제 빗물도 다 피했고 했는데, 이제 이게 이 아이가 옷자람도 많이 보였는데 지금 이제 날이 뜨거워지니까 아이가 하엽을 엄청 만들면서 이 옷자라 가지고 입장 여기까지 있던 입장들이 지금 하엽으로 다 만들어지면서 얼굴이 요만해졌습니다. 앞전에 엄청 좀 컸었거든요. 많이 줄어들었죠. 저 뒤에도 마찬가지, 여기도 막 계속 하엽을 만드는 저 여기 조금이 붙어 있다가 살아있는 아이는 거의 막 힘없이 비실비실하는 <laughs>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음, 확실히 뭐 힘들어 하긴 하네요. 그죠? 하엽도 많이 만드는 아이들은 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비욘세는 그래도 뭐 원체 이 옷 자랐던 입장들이다 보니 뭐 떨어지는데 작아지긴 해도 버텨주기만 하면 또 가을에 제가 영양 팡팡 줘서 좀 키우면 되는데 조금만 더 힘을 내주면 좋겠네요. 그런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또 뭐 잘 버티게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아, 사실 요거 어, 베이비 핑거는 깊이 계속 왔을 때 저쪽 자리에서 빗물을 먹어. 여기 목대가 여기, 여기, 여기 뒤쪽 목대가 여기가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쪽에 제껴놓고 요거 뽑아가지고 이제 저 목대 정리를 좀 해야 된다 하고 뽑, 한쪽에 옮겨놓고 계속 손을 못 보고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좀 꼬들꼬들 말라서 그러나? 꼬들꼬들 말라서 그런가? 뭐 괜찮은 것 같아서 아직까지 뽑지는 안 하고 있어요. 근데 키핑장에 베이비 핑거를 보여드렸잖아요. 오, 예뻐, 예뻤거든요. 근데 베이비 핑거도 사실 요 계절에 요렇게 예쁘네요. 어, 예쁘죠? 완전 땅글땅글 끝으로 점을 싹 찍고 보라보라 하니, 오, 예쁜 모습을 딱 보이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그때 안 좋았던 거는 조금 더 지켜보려고요. 조금 더 지켜보고 뭐 그때 안 되면 위에 막 톡 자르든지 어떻든지 지켜볼게요. 예뻐졌어요. 예뻐진 게 아니고 요 계절에 예쁘더라고요. 베이비 핑거가. 키핑장도 너무 예뻐서 눈에 쏙 들어오더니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쪽에는 이중 차광을 했는데도 해가 너무 뜨거워서 가기 싫고, 여기는 이제 일단 <laughs> 해가 지나가면 그늘이 생기니까 이쪽은 그나마 조금 나아서 여기서 안 벗어나려고 노력을 합니다. 제가 <laughs> 저쪽에 가기 싫었지 이쪽에서 버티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발키리아입니다. 와, 자구가 생겼었는데 그때 요 밑에 자구가 생겨가 잎장을 떼가지고 제가 요거 어, 잎꽂이를 했어요.
잎꽂이를 해가지고 어쨌더라? 캠핑장에 있나? 하여튼 음, 요것도 잎꽂이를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두 개. 요 밑에 자구가 딱 두 개 올라왔었는데 어, 여기서 떼줬거든요, 잎장을. 요것도 좀 떼주려고, 요것도 좀 떼주고 이제 자구 키울 공간을 만들어 주고 싶은데 여기 올라왔는데 어, 요것도 자구를 지금 또 올리고 있더라고요. 중간 잎장에 또 올리고 있고, 어, 요 밑인가 어딘가 또 한 개 더 있더라고요. 자구를 쏙쏙 올리네요. 요거 완전히 왕얼큰이가 되는 아이잖아요. 어, 근데 색감 자체는 너무 예쁘죠? 완전히 보라보라. 어, 저기 뭐고 보라색이 뭐 깍지를 잘 탄다는데 저희 집에 제가 그때 깍지 탄 아이들 보여드렸더니 한 분이 하나씩 달았어요. 카랑코에가 깍지 좋아합니다. <laughs> 또 뭐 뭐가 깍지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그 타고 있던 아이들이 거의 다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래도 그 아이들을 제가 예전에 키웠을 땐 깍지가 없었거든요. 올해는 유난히 제, 저희 집뿐만 아니라 다른 채널도 보니까 막 깍지로 전부 다 올해는 고생을 하더라고요. 어, 날씨가 막 변덕스러우니까 그랬겠죠. 발키리에 예뻐요. 오, 보라색이 참 매력적인 발키리. 요거는 입장이 또 특이하잖아요. 이렇게 뒤쪽으로 돌기가 싹 반대 입장으로 뒤집어진 모습으로 딱 하고 매력적인 아이. 자구가 많이 이제 자라고 있어서 입장을 조금 떼어 줄게요. 요쪽에 보이는 요 아이랑 저쪽에 있는 아이랑 몇 개, 여기, 여기 있네. 여기도 자구 달았네. 요, 요거, 요거랑, 요거랑 몇 개 탁 떼어서 공간을 좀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음, 크리스피 뷰티도 제가 공간을 이제 만들어 준다고 잎장을 여덟 장인가 이렇게 뗐거든요. 여섯 장, 일곱 장인가 여덟 장을 뗐는데, 와, 이게 이제 그 봄비 먹을 때는 완전히 폭풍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물도 못 주고 하고 있으니까 성장은 좀 멈췄어요. 완전히 거의 뭐 밑에 자구가 많이 크려고 하고 있지는 않고 그대로 달려 있거든요. 또 요쪽에 요쪽에 자구가 많이 있는데 요거 아이도 예쁘죠. 물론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처럼 요것도 핑크색으로 싹 물이 들더라고요. 프릴이 예쁘고 왕대품은 더 예쁘겠지만 저희 집은 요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중입니다. 이쪽에도 달았고 저 요쪽 요쪽 뒤에도 달았는데 제가 요거 이제 자구 키운다고 잎장을 뗐잖아요. 그래서 여기 꽂았거든요. 거의 백 퍼센트 다 되던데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이거는 그냥 비 계속 여태까지 오는 비 계속 맞고 햇볕에 있었더니 다 녹았어요. 이걸 한쪽으로 치워놨으면 살았을 텐데 계속 빗물 먹고 햇볕에 노출돼 있었더니 좀 많이 녹아내렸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얼굴이 세 개 나왔고 여기는 한 개씩 나왔네. 여기도 나왔고 여기도 나왔고. 근데 이게 진짜 크리스피 뷰티가 몸값이 거했잖아요. 근데 완전 순간 폭락한 이유가 요런 겁니다. 잎꽂이가 너무 잘 되는 거. 백 퍼센트 잎꽂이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 삼 두 뭐 이 두 요렇게 나오니까 그죠? 오늘 삼 두 나온 것 같네. 거의 뭐 외두보다는 이 두, 삼 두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몸값이 쑥 내려간 것 같습니다. 예쁘게 키워볼게. 이거 언제 키우겠노 하는 재미삼아 꽂아놨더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또 살아있는 거니까 살금살금 물 줘가면서 그렇게 관리를 해보죠 뭐. 그죠?
엄미, 여기는 진짜 더워서 안 오려고 <laughs> 했는데 그래도 와봐야죠 뭐. 이쪽은 이중 차광해도 더운 저희 집 장소. 그래도 미셀로사나 뭐 요 메다이를 이렇게 완전히 변화가 없던 아이들이 좀 있잖아요. 미셀로사 뭐 이런 아이들 딱 쳐다보면서 와, 확실히 비가 그치니까 아이들 반응도 좀 보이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노지의 힘이라고 할 수도 있고, 노지의 힘은 좋아요. 완전히 막 통풍 잘 되고 해도 들고 막 이러니까 노지의 힘, 다육이 키울 때는 노지가 최고입니다 하는데, 노지는 정말 힘들어요. <laughs> 괴로워요. 시작한 이상 멈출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노지 키우다가 어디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 노지 키웠던 사람들은 어, 노지가 어떤 음, 다육이 모습을 보여주는지 알기 때문에 또 어, 손도 놓지도 못해요. 힘들기도 한, 힘든 걸 알면서 손도 못 놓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안 시작하는 게 좋아요. 미셀로사 완전 초록초록했던 미셀로사예요. 보세요. 이제 이게 노지의 힘이죠. 이렇게 탁 물을 들이, 들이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신기하게 물을 싹싹 들이고 있습니다. 이제 본연의 모습을 조금 있으면 찾아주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완전히 그죠? 예뻐졌죠? 많이. <laughs> 얼굴만 키우더니 많이 예뻐졌고, 카시즈폴은 와, 이게 자구를 너무 많이, 다, 많이 다는 아이라 가지고 힘들 거예요. 엄청 힘든 모습을 보이거든요. 지금 자구들이 속에서 못 뚫고 나와 가지고 너무너무 밑에 있기 때문에 못 뚫고 나와 가지고 웃자라고 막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잎상을 제거해주도 제거해주도 저 공간이 확보가 안 돼 가지고 바닥으로 내려 꽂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이건 왜 이렇게 제가 이거를 안 했을까? 어, 꽃대 정리를 안 했네. 잘라놓고 이제 말랐나 보다. 이거는 카시즈폴. 어, 사실 카시즈폴이 더 예뻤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미셀로사가 가을에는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잎장 자체도 좀 넓고 통통해서 그런가 아이가 훨씬 더 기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네요. 아유, 연지곤지도 약간 물을 탔다. 연지곤지도 거의 초록종이로 변해 있다가 끝에만 살짝 점을 찍었었는데 요, 여기 보시면은 뒤쪽으로 그죠? 살짝 물이 올라왔죠. 신기합니다. 그냥 이렇게 더운데 저거는 할 짓을 하고 자구도 달고 물도 조금씩 들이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올해는 제가 어, 장화비를 거의 피했기 때문에 뭐 중간에 막 비닐이 걷어져 가지고 맞춘 적도 있었긴 해도 그래도 이제 그 이후로는 뭐 해가 많이 안 나고 바람이 불어줘서 그나마 지금 목대에 막 쑥쑥 내려앉는 아이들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어, 그죠? 작년에는 진짜 막 엄청나게 내려앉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속단할 수는 없지만 그나마 잘 버텨주고 있어요. 이 이제 내려앉기 시작하면 이 아이들은 한순간이거든요. 어, 안 좋다 하는 순간에 벌써 폭삭 내려앉, 지금 온도로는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팍 내려앉는 아이들은 또 어쩔 수 없이 보내야죠 뭐. 그래도 지금 잘 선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진아트 보세요. 예뻐요, 예뻐. 갈수록 더 예뻐지네. 보라색, 핑크색 싹 라인에 들이면서 갈수록 더 예뻐집니다. 화면이 이제 차광 때문에 너무 그죠? 막 아이들 얼굴이 거의 뭐 선명하게 보이지도 않아요. 얼룩덜룩하니. 그래도 뭐 지금 요 상태로밖에 아이들 모습 볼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서 아이들 모습 봐주세요. 어, 지금 또 거둘 수 없잖아요. 그죠? 버텨야죠. 뭐 요렇게 한 이십 일만 아니고 일주일이라도 요렇게 버텨보고, 너무 이제 또 안 되겠다 하면 그때는 차광을 한 개만 또 딱 걷어내면 되니까 그런 모습으로 견뎌내야 됩니다. 눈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어, 그리고 또 변화된 아이들은 거의 없어요. 그냥 어, 몇 아이들은 변화를 좀 많이 보이긴 하는데 뭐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변화를 싹 보이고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좀 빠른 아이들이 있겠죠 뭐. 그죠? 우리가 막 이 데리고 있어도 좀 변화가 빠른 아이들이 좀 덜어덜어 있으니까 그런 아이들은 조금 많이 보여주긴 합니다. 뭐 홍비야, 오, 여전히 예쁘고, 아모르파티는 약간의 피멍을 조금 더 들인 것 같아요. 아모르파티는 입장 뒤로 피멍을 싹 들이는 모습이 조금 보이긴 하네요. 요거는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아모르파티. 음. 얘는 비싼 거예요. 오, 엄청 몸값 할 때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요 모습이에요. 요새 아모르파티 몸값 참 착해졌는데, 그죠? 어, 살짝 변화를 보이고, 여기는 뭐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블루칸테 저쪽 자리 부족해서 여기로 이제 쫓겨났고, 사실 여기 이제 그때 요 햇볕에 있다가 너무 입장이 완전히 뭐 거북이 등껍질처럼 변하길래 저 방그늘 쪽으로 옮겨서 깔끔한 얼굴을 가졌는데 저기 장소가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쫓겨났습니다. 쫓겨나는 아이들은 또 쫓겨나기도 하고 여기 있다가 절로 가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이중을 해놔도 뜨겁구나. 많이 뜨겁네. 지금 바람이 불 때는 조금 못 느끼는데 바람이 딱 잦아들었다 하면 온도가 엄청납니다. 그죠? 어마어마하네요. 어, 이렇게 이거는 뭐 조금 더 지켜볼게요. 한타클레오는 조금 더 지켜보는 모습 가져야죠. 뭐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은 한타클레오의 모습입니다. 아이고 예쁘죠? 렉서스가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이쪽에 핑크색 물을 들이는 렉서스 예쁘죠? 음, 대품 렉서스 예쁜데 요거는 조금 이로 변했어요. 근데 진짜 보이긴 하나? <laughs> 이렇게 렉서스 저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핑크 핑크 예쁜데 저만 요 예쁜 모습을 보는 것 같네. 차광 때문에 너무 흐리긴 하다. 그죠? 그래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뭐, 어? 엄마야, 이거 안 좋다. 레드문.
저희 집 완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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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이따가 한번 봐야 되겠네. 야, 이렇게 살 아이들은 눈에 확 띄거든요. 음, 저거 뽑아 들고 나와 가지고 저쪽에 가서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예, 떠난 아이들은 훅 떠나지만 또 살 아이들은 저렇게 해가지고 눈에 이상하게 탁 띈다니까요. 그런 놈들은 또 잘 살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막 너무 더우니까 뭐 사실 집에서 내 다육이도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어? 미니맘 다육이 맨날 똑같은 아이들. 아이고 더워라. 이쪽으로 왔습니다. 맨날 똑같은 아이들 뭐 보는 것도 지겨우실 테지만 그래도 제가 열심히 햇볕 쨍쨍 하는 곳에서 아이들 돌보면서 이렇게 소식 전하는 거니까 조금 음, 부족하고 맨날 같은 아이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도 어, 너그러운 마음으로 와서 응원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하면 저도 힘내 가지고 또 이 아이들하고 같이 다육생활 하면서 열심히 인사드릴게요. 더우니까 뭐 서로 서로 그죠. 뭐 어떻게 해달라 말도 못하겠다. 진짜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오늘 여기서 간단하게 또 소식 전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여기는 해가 다 지나갔거든요. 여기 아이들은 조금 덜 힘들어 할 거예요. 사실 해가 조금 있다가 조금만 머물다가 지나가니까 저기 땡볕에 있는 아이들은 힘들어도 요 자리가 훨씬 낫겠죠. 그죠? 시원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주저리 주저리 같은 아이들과 인사를 드렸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더워요. 너무 더워요. <laughs> 음, 건강 잘 챙기면서 여름 잘 견뎌내 봅시다. 오늘 여기까지 하면서 마무리 할게요. 오, 귀엽죠 이거. 귀엽네. 삼두가 하나 나왔어요. <laughs> 가을에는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